Tenorshare 4DDiG Korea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로 촬영한 사진을 나중에 다시 보면 전체적으로 어둡고 시각적으로 뭔가 부족하다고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사진은 촬영할 때 밝게 되도록 조정하거나 촬영 후에도 밝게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찍은 어두운 사진 밝게 보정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세요. 방법 1번. 촬영 준비 시 밝기를 조정하기. 사전 설정으로 밝은 사진이 촬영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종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아래의 설정 항목이 있습니다. HDR 모드. 켜두면 명암의 밸런스가 좋아집니다. 플래시. 광량을 늘립니다. 어두운 환경에서 도움이 되지만 흰색이 너무 많아지는 현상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노출 조정. 촬영 화면상에서 노출을 조정하는 것으로 밝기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방법 2번. 아이폰 안드로이드 내장 사진 편집 기능을 활용하기. 스마트폰에는 사진을 편집하는 기능이 있지만 기능에 따라 세부 사항은 다릅니다. 여기서는 아이폰을 예로 들어 밝기 조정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지 라이브러리에서 밝기를 조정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하기. 우측 상단의 편집을 클릭하기. 화면 하단의 항목에서 태양 마크를 누르기. 발을 좌우로 조정해서 밝기를 조정하기. 우측 상단에 체크 마크를 눌러서 완료하기. 방법 3번. 사진 편집 및 보정 사이트 캔바 사용하기. 캔바라는 사진 편집 사이트에서 무료로 사진을 밝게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고기능의 편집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캔바로 가서 로그인하기. 우측 상단부의 디자인 작성을 클릭하고 사진 편집 선택하기. 밝기를 조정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하기. 조정 아이콘 선택하기. 밝기 바로 밝기 조정하기. 우측 상단에 저장 다운로드를 클릭하기. 이상으로 캔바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방법 4번. 포토샵으로 어두운 사진 복원하기. 포토샵으로도 캔바와 마찬가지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밝기를 조정하고 싶은 사진을 읽어오기. 상단 이미지에서 보정을 클릭하고 각종 보정 도구를 이용해서 조절하세요. 밝기 조절 또한 가능하며 이외에도 톤 커브 및 노출 광량을 미세 조정해서 디테일까지 여러분이 선호하시는 이미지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추가 팁! 어두운 사진 화질 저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어두운 사진이 화질 안 좋을 때 전문 사진 화질 개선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이 권장합니다. 윈도우 PC에서 사용할 수 있는 4ddig file repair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것입니다. 4ddig file repair에는 사진의 고화질 변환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신 AI 모델로 스마트폰에서 촬영한 사진이라도 one click으로 고화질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색이 바랜 사진을 복구하거나 노이즈를 제거하거나 흐린 사진을 선명하게 하는 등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4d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을 무료로 PC에서 다운로드하고 설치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 메인 인터페이스의 왼쪽에 있는 AI 보정 탭으로 이동합니다. 사진 화질 높이기 옵션을 선택합니다. 사진 추가 끌어놓기 버튼을 클릭하고 고화질로 변환하고 싶은 사진을 추가합니다. AI 모델을 선택하고 해상도를 조정한 다음 변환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소프트웨어가 고화질 변환을 시작할 것입니다. 고화질 변환 처리가 완료되면 미리 보기로 원래의 저화질 사진과 고화질로 변환된 사진을 비교할 것입니다. 오른쪽 아래에 내보내기를 클릭하면 고화질로 변환된 사진이 컴퓨터에 저장됩니다. 이번 글에서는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로 촬영한 어두운 사진을 밝게 하고 싶을 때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4ddig file repair는 가능한 간단하게 고품질의 이미지 편집을 하고 싶은 분들께 가장 추천드립니다. 노출이 과도한 사진 편집부터 흑백 사진 자동 채색, 그레이 아웃된 사진 및 손상된 사진의 복구까지 간단한 단계로 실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